화요일 오전 0시 29분입니다. 날짜는 화요일이지만 월요일 네 번째 영상이자 마지막 영상이고, 비트코인, 이더리움 볼 텐데, 지금 댓글 보니까 여러분들이 주말 전에 요청하신 종목들이 지금 올라가지 않으니까 계속 뭐 종목들 보자고 하시는데, 아니 근데 그 종목들을 보는 게 제 의무는 아니지만 하기로 한 거니까 그래. 저녁에 할게요. 화요일 저녁. 그러니까 날짜로 오늘이죠. 네이버부터 현대차까지, 또 2차전지 LG엔솔부터 포스코퓨처엠, 삼성 SDI 여기 있잖아요. 오늘 올려드렸던 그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영상에서 계속 말씀드렸는데 영상은 안 보시고 본인 얘기만 하시는, 아니 제가 지금 영상이 좀 밀려 있어서 그래요. 저녁에 대형주랑 2차전지 관련주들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썸네일에 제가 하락이 예상돼도 분할 매수는 클래식한 매수 타점이다 이렇게 써놨는데, 지금 비트코인이랑 이더리움은, 비트코인은 차트보이예요. 네, 이더리움은 우리가 한번 잘못 들어간 적이 있어도 비트코인은 우리가 들어간 자리가 한 번도 실패 없이 잘 가고 있는, 큰 돈을 들어가지 않아서 수익이 크게 생기지 않았을 뿐 비트코인, 뭐 지수, 삼성전자 이런 것들은 모두 차트보이의 말이 맞다. 그런데 이제 그거죠. 차트보이, 난 잘 이해가 안 되는데 왜요? 네가 상장한 이래 가장 높은 자리에서 뚜껑을 따면 무조건 있는 것도 나와야 된다며? 네. 그런데 주봉을 보면 비트코인은 4주 전에 뚜껑을 땄잖아. 여기 뚜껑을 땄죠. 그러면 이 아이의 하락을 피할 수 없을 텐데, 그런데 애당초 비트코인이랑 이더리움은 우상향 차트가 확실하다. 뭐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이전 영상 혹은 작년, 재작년 영상에 충분히 있기 때문에 그걸 보시면 되고, 일단 상장한 이래 가장 높은 자리에서 주봉 뚜껑을 땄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말하면 또 뚜껑이 뭔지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테니까, 뚜껑은 상장한 이래 가장 높은 자리에서 뚜껑, 음봉의 고점이 양봉의 고점보다 높은 2번이나 4번 같은 모양을 우리는 뚜껑을 땄다라고 표현을 하고, 일단 하락 쪽에 무게를 두는 거예요. 이번 영상은 뭐 뚜껑에 관한 설명 영상은 아니니까 제가 이 뚜껑 관련된 교육 영상 링크를 영상 말미에 넣어 드릴 테니까 그 영상을 보시면 되겠고, 주봉으로 뚜껑을 땄음에도 왜 나오라 그러지 않고 오히려 주봉 20선 터치하면, 주봉 뚜껑 땄으니까 주봉 20선까지는 이건 뭐 기본인 거죠. 그래서 주봉 20선에서 왜 매수를 하라 그러는 거야? 나오라 그러지 않고. 아니, 충분히 그런 말 할 수 있죠. 아니, 제가 여러분들 질문에 무조건 아유 이러는 게 아니라, 질문이 이 사람이 좀 고민을 해봤구나, 이런 질문은 제가 그 정도 파악할 수 있는 지능은 있기 때문에 이건 이제 고민을 한 것 같아요. 주봉으로 뚜껑을 땄으면 하락을 피할 수 없다고 그랬으면서 왜 주봉 20선 여기에서 매수를 하라고 하는지, 매수를 했죠. 지금 매수하신 분들이 있어요.
그리고 비트코인은 월봉으로도 뚜껑을 땄어요. 그래서 얘는 그렇지, 이번에 하락이 일단 시작되면 월봉상 20선까지도 닿아야 돼요. 그렇지, 이건 피할 수 없는 거예요. 그런데도 사고 팔고 하지 말고, 우리가 코인은 이게 채널에 들어오신 지 얼마 안 되신 분인지 아니면 뭐 구독을 하신 지 얼마 안 되신 분인지는 모르겠으나, 그렇죠? 애당초 우리가 코인은 자산처럼 갖고 있기로 한 거예요. 오히려 돈이 생기면 그냥 계속 집어넣기로. 그래서 그런 거예요. 그 이유가 첫 번째고, 월봉상 뚜껑을 땄지만 그냥 올라가는 아이들이 종종 있어요. 특별한 케이스를 우리가 국장하면서도 봤기 때문에 어차피 우상향인 차트이기 때문에 굳이, 아니 지금 비트코인을 꼭지에서 큰 돈이 빵 하고 들어간 사람은 없잖아요. 그 전에 샀을 테니까. 지금 비트코인이 마이너스인 사람이 있죠. 있지만 그래도 주봉 20선에서 뭐 물을 타든지 아니면 월봉 20선에서 여기서 타는 게 이게 잘못된 매매법이 아니에요. 우상향 차트의 기준에서는 특정한 이동평균선까지 내려오면은 거기서 분할 매수를 들어가는 게 이게 클래식한 매수 타점이랑 동떨어진 새로운 방법이 아니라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월봉상 보면 월봉 20선까지 떨어질 것 같아요. 월봉 5선이 깨지면 뚜껑을 땄으니까. 그래서 결국에 얘가 이런 식으로 지금 진행되고 있는 거죠. 근데 이번에 이만큼 갔다가 떨어질까봐 일단 들어가기를 시작한 거고, 얘가 월봉상 뚜껑을 땄기 때문에 월봉 20선까지 떨어지면 월봉 20선에서 또 담아야죠. 그렇지, 원래는 하락하면 담으면 되지 않으나 비트코인은 우상향 차트가 확실하기 때문에 이동평균선마다 마다 걸어서 분할 매수를 하기로 한 거예요. 이건 이전부터 갑자기 나온 얘기가 아니에요. 얘는 그냥 자산처럼 밑에서 모아가는 게 아니라 우상향 차트가 확실하니까 얘가 어디까지 떨어질지도 우리가 말을 한 거잖아요. 이건 몇 개월 전에 요 추세대로 지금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얘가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떨어지는 것보다는 차라리 이번 조정에서 이만큼 떨어졌다가 이렇게 얘가 돌파한 자리가 월봉 20선까지 떨어지는 게 만약에 깨지면 지가 돌파한 요 라인까지도 떨어질 수 있어요. 여긴 얼마예요? 8270, 8300만 원 요 라인까지도 미친 척하고 떨어질 수 있다. 그러면 거기서 또 사면 되지. 아, 이건 자산처럼 갖고 있기로 한 거라니까. 애당초. 채널의 기조가 우리가 대형주 같은 경우는 사고팔고 사고팔고 어느 정도 수익이 나면 익절을 기본으로 하지만 코인은 애당초 작년부터 내년, 내후년에 그냥 자산처럼 계속 채널이 지속되는 한 일주일에 한 번씩은 할 테니 자산처럼 갖고 있기로 한 거기 때문에 뚜껑을 땄음에도 불구하고 전량 매도를 하지 않고 오히려 밑에 특정한 <clears throat> 주봉 20선이나 월봉 20선까지 내려오면 거기서 사기로 한 거예요. 이거 원래 그런 거예요. 원래 애당초 계획을 그렇게 짠 종목이에요. 비트코인은. 아, 이게 월봉 뚜껑이랑 상충되니까 아니 뭐 그렇게 생각할 수 있죠. 당연히. 들어온 지 얼마 안 됐으면. 그리고 이더리움도 마찬가지로 얘도 그 주봉상 5선이 깨지면 자기가 돌파했던 590만 원까지, 또 얘도 지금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작년이란다. 올 6월부터 한 번 조정 없이 주봉상 5선을 계속 따라가기 때문에 주봉상 5선이 깨지면 주봉상 20선까지도 떨어질 수 있어요. 그러면 거기서 또 사면 되죠. 네. 아, 제가 이거 로그인을 안 해서 그래요. 이거 뭐지? 코인을. 내일 로그인 할게요. 아, 자꾸 이걸 로그인을 안 하니까 다 팔아먹은 줄 아는구나. 로그인을 안 해서 그래요. 아니, 내년에 판다니까요. 내후년? 내년 월드컵? 월드컵이 끝났음에도 코인이 어떤 의미 있는 큰 수익을 주지 않으면 크리스마스 때도 큰 수익을 주지 않으면 내후년에 팔면 되지 뭐. 이건 그래서 그래요. 아, 그렇죠. 아, 충분히 그런 질문을 할 수 있고, 원래는 상장한 이래 가장 높은 자리에서 뚜껑을 따면 나오는 게 원칙이나 비트코인을 상장한 이래 가장 높은 자리에서 뚜껑을 땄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주봉 20선에서 또 사고 월봉 20선까지 내려오면 또 사겠다고 한 거는 애당초 우리가 그렇게 이 종목들의 전략을 짜놓은 거고, 이더리움도 마지막 매수 타점이 590만 원이었는데 거기까지 떨어지면 거기서 없는 사람은 매수할 수 있고, 지금 그냥 5만 원어치 사도 괜찮아요. 시작이 중요해요. 이걸 자꾸 사고 팔고 사고 팔고 그러지 말고, 여러분들이나 저는 그럴 만한 정도의 수준이 되지 않으니 코인 같은 경우는 제가 아무리 이렇게 얘기를 해도 해외 거래소 혹은 레버리지, 선물, 그러니까 코인 선물 하시는 분들은 제 말을 듣지 않고 본인의 어떤 교육 영상 보시고 본인만의 뭐 요즘에 유행하고 있는 거 있잖아요. 그지? 그래서 그런 것들 하시는 분은 어차피 뭐 알아서 하실 테고, 잘 모르시는 분들은 자산처럼 이건 떨어질 때마다 사도 돼요. 그런데 떨어질 때마다 산다는 개념이 그냥 단순 계좌가 마이너스가 늘어감에 따라서 매수를 하는 게 아니라, 그래, 특정한 이동평균선에 걸어놔야 돼요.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뭐예요? 590만 원. 우리가 마지막에 매수한 매수 타점이 590만 원이었으니까 590만 원까지 떨어지면 매수. 또 그 다음은 주봉상 20선에 또 걸어놓고. 됐나요? 아마 주말 영상이나 최근 코인 영상만 보시고 질문을 하신 것 같은데, 답변이 좀 부족하면 댓글에다가 또 댓글 하세요. 댓글. 메일 보내지 마시고 댓글에다가 써놓으시면 시간 날 때마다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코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녁에 봬요. 저녁에 그 지금 밀려있는 대형주들 그리고 2차전지 관련주 봐야죠. 시간이 걸려도 일단 하기로 한 거니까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